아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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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이모가 뭐 해줄까? 왜? 이모 간식 없어.
사전 속 푸들의 특징과 달콩이를 비교해봤어요.
달콩, 여기 봐. 달콩 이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푸들은 활동적이고 지능적이며 우아한 개라고 해요. 몸도 정사각형으로 균형이 잘 잡혀 있다는데 과연 달콩이는 어떨까요?
달콩, 이모랑 놀자. 이모랑 놀자. 놀자. 달콩이는 음, 노는 거보다 쉬는 걸 좋아해요. 앉아. 너무 무뚝뚝해. 달콩이 손! 손! 아이고. 반대 손. 아니, 손, 손, 손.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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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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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봐. 코. 뿌이. 우연인데 이건.
선택적 똑똑함을 가진 달콩이에요. 우아한지는 모르겠는데 귀여운 달콩이. 가슴뼈에서 엉덩이 지점까지 측정한 신체 길이는 어깨의 가장 높은 지점에서 땅까지의 높이에 가까워요.
왜? 이모가 뭐 해줄까? 이모가 뭐 해줄까? 왜? 이모 간식 없어.
눈은 매우 어둡고 타원형이며 지적인 표정을 가지고 있대요. 귀는 머리에 가깝게 접히거나 눈높이보다 약간 낮다고 하네요.
달콩이 귀는 여기까지.
털은 자연스럽게 곱슬곱슬한 질감이며 전체적으로 조밀하대요. 사람마다 성격 차이가 있듯이 같은 푸들이라도 성격은 다른 것 같아요. 우리 달콩이도 똑똑한 것 같아도 잔머리가 좋은 건지 필요할 때만 똑똑하고 자기가 놀고 싶을 때만 놀아줘요. 여러분의 강아지는 어떤가요?